김영훈의 두뇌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자연, 몸과 마음을 채우는 비타민입니다. 자연이 아이의 호기심을 깨웁니다. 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간도 새처럼 날 수 없을까? 라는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어린 시절 궁금증이나 우주를 관통하는 법칙에 대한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의 호기심이 시대를 뛰어넘는 업적의 밑거름이 되었듯 아이들의 호기심은 위대한 발견의 씨앗입니다. 자연은 단순히 산이나 바다를 넘어 기후, 환경, 우주까지 아우르는 거대한 영역입니다. 아이들은 이 광활한 자연에 관심을 보이고 특히 동식물을 좋아하며 돌보는 데 열중합니다. 동식물의 생김새, 식습관, 서식지 등 구체적인 특징에 호기심을 느끼고 공통점과 차이점을 관찰하며 체계적으로 분류하는 과정에서 자연에 대한 깊은 이해를 얻습니다. 이러한 탐구 활동은 일상에서의 관찰력과 탐구력을 강화시키는 중요한 바탕이 됩니다. 자연이 면역력을 높여 건강을 지킵니다. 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기 교육의 성우자 칼 비테는 몸이 약했던 아들을 위해 일찍부터 자연을 가까이 하도록 했습니다. 편안한 옷을 입혀 활동하게 하고 햇살 좋은 날에는 신선한 공기를 마시도록 마당에서 재우기도 했으며 꽃과 나무를 보여주고 시냇가에서 물놀이를 시켰습니다. 면역력에 필수적인 일광욕은 피부를 단련시켜 감기나 알레르기 질환에 대한 저항력을 키워줍니다. 햇빛을 쬐면 체내에서 생성되는 비타민 D는 성장기 아이들의 뼈와 치아 발육을 돕고 면역력을 높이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면역력이 강화되면 천식이나 기관지염을 앓는 아이들의 건강 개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여행은 아이의 성장의 최고의 교육입니다. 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은 여행을 좋아합니다. 아이와 함께 떠나는 여행에서 아이는 최고의 동반자가 되어줍니다. 어른들의 시각으로는 놓치기 쉬운 곳에서 아이들은 수십 분을 머물며 자연을 새롭게 해석합니다. 새로운 장소, 사람, 음식, 문화를 접하는 여행 경험은 아이의 뇌를 활발하게 재구성하는 기회입니다. 여행은 단순한 경험을 넘어 최고의 교육이 됩니다. 타고르가 12세 때 아버지와 함께한 4개월간의 히말라야 여행이 문학적 감수성을 키우고 타인과 교류하는 법을 익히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회고했듯이 여행은 아이의 내면을 성장시킵니다. 긴 여행은 스트레스를 덜어주고 마음을 치유합니다. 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상의 스트레스로 인해 공격성과 폭력성이 강해진 아이들에게 긴 여행은 훌륭한 치유법입니다. 산과 바다가 주는 해방감 속에서 물놀이와 모래놀이를 즐기다 보면 아이들은 자연의 힘 덕분에 더 밝고 적극적이며 순한 모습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낯선 사람에게 수줍음을 타던 아이도 여행지에서는 먼저 말을 건네기도 합니다. 부모는 여행에서 보고 와야 할 것, 해야 할 것, 리스트에 얽매여 욕심을 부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여행은 아이와 부모에게 충만한 감성과 자유로움, 행복을 선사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아이에게 끊임없이 무언가를 기억하게 하거나 공부시키려 하면 여행은 즐거움을 잃습니다. 여행 후 아이가 굳이 무언가를 기억해내지 못하더라도 조급해하지 마세요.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멍 때릴 시간을 주는 것이라 생각하면 아이를 따라다니던 일상의 스트레스는 모두 날아갈 것입니다. 온몸으로 자연을 느끼게 하세요. 자연학습 놀이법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은 나무, 흙, 곤충, 숲속의 모든 것을 온몸으로 느끼며 학습합니다. 아이가 주체가 되어 자연물과 교감하고 다양한 놀이를 할 수 있도록 부모는 그 활동이 더욱 재미있고 확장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1. 계절별 자연 만나기입니다. 계절의 변화는 아이들에게 자연에 대한 호기심을 심어줍니다. 봄에는 새싹과 꽃을, 여름에는 매미와 곤충을 관찰하게 해주고, 가을에는 풍성한 열매를 직접 보고, 겨울에는 벌거벗은 나무와 눈의 결정을 관찰하며 자연의 순환을 이해하게 됩니다. 이후 숲에서 보물찾기 놀이입니다. 숲에는 수많은 보물이 널려 있습니다. 아이 마음대로 흙과 나무, 잎사귀를 만지게 하고 특별한 모양의 돌, 도토리, 밤송이 등 숲속 보물을 찾는 놀이에 집중하다 보면 자연과 친밀해질 수 있습니다. 3. 작물 키우기 체험입니다. 텃밭에 직접 씨를 뿌리고 작물을 가꾸고 잡초를 뽑아 수확하는 과정을 통해 아이는 땀 흘려 얻는 기쁨과 보람을 알게 됩니다. 흙을 만지고 풀을 뽑는 경험은 흙의 소중함과 더불어 자연의 작은 부분까지 관심을 갖고 계절 변화에 민감해지도록 돕습니다. 4. 자연물을 활용한 창의 놀이입니다. 비 오는 날 컵을 이용해 강구량을 측정해 보거나 나무씹, 솔방울, 나뭇가지 등을 물감에 찍어 미술놀이를 해보세요. 정형화되지 않은 자연물을 이용한 표현은 아이의 창의적인 감각을 키워줍니다. 자연현상 예측하기입니다. 다양한 자연재료, 나무씹, 돌멩이, 도토리 등을 가져와 어떤 것이 물에 뜨고 가라앉을지 예측하고 실험해 보세요. 이 과정을 통해 아이는 가설을 세우고 추론하는 생각하는 힘을 기를 수 있습니다. 6. 다양한 매체를 통한 자연 접촉입니다. 당장 여행이 어렵다면 자연과 환경에 대한 책이나 영상 자료를 접하게 하세요. 이를 바탕으로 갯벌 생태 체험이나 별자리 관측 등을 직접 경험하면 탐구력과 관찰력이 높아집니다. 체험 후에는 보고 경험한 내용을 그림이나 글로 기록하여 학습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소아신경과 전문의 김영훈 교수였습니다.